댄스는 북아프리카 타 그룹 라카이 앤드 케이브맨을 들으며 카멜과 퍼시픽 그로브를 연결하는 조용한 도로를 달렸다. 전혀 관리되지 않은 우거진 숲이 양옆으로 펼쳐졌다. 소나무, 참나무, 유칼립투스, 단풍나무, 얽히고 설킨 덤불들. 그녀는 기자와 카메라 팀들이 진을 치고 있는 경찰 저지선을 빠르게 지나쳐 달렸다. 범죄를 취재하러 온 건가? 아니면 어머니 때문에 온 건가? 댄스는 궁금했다. 그녀는 주차를 하고 부관들에게 인사를 한 다음 마이클 오닐에게 다가갔다. 두 사람은 출입이 통제된 갓길을 향했다. 두 번째 십자가가 발견된 지점이었다. 어머님은 좀 어떠셔? 좋진 못하세요. 댄스는 그가 곁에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든든했다. 그녀는 격한 감정에 가슴이 부풀어 올라서 한동안 말을 잇지 못했다. 수갑을 찬 어머니의 모습과 아이들을 데려가려 했던 사회복지사의 모습이 번갈아 댄스의 뇌리를 스쳤다. 부보안관이 희미하게 미소 지었다. 텔레비전에 나온 걸 봤어. 그 여자 누구지? 오프라 윈프리 닮은 여자 말이야. 자네가 체포하려고 했던. 그게 카메라에 찍혔나요? 자넨 음, 꽤 인상적이었어. 우리 애들을 사회복지과로 데려가려고 하잖아요. 오닐이 깜짝 놀랐다. 하퍼가 벌인 일이에요. 다 그의 작전이었어요. 하퍼 때문에 죄 없는 그 여자가 체포될 뻔했죠. 아, 그때 그냥 체포했어야 하는 건데. 댄스가 덧붙였다. 쉬디에게 변호를 부탁했어요. 조지? 잘했어. 그렇게 터프한 친구가 필요할 때야. 오버비가 하퍼에게 제 파일을 뒤져보게 해줬어요. 씨비아이에 들어와서 말이에요. 정말? 증거를 감추었거나 후안 밀라 사건 파일을 조작하진 않았는지 확인하러 왔던 걸 거예요. 오버비 얘기로는 하퍼가 이미 그쪽 사무실도 수색했다더군요. 엠씨에스오에도 왔었다고? 오닐이 물었다. 그는 무척 화를 냈다. 하퍼가 자네 어머니 문제로 왔다는 걸 오버비도 알고 있었나? 모르겠어요. 그래도 대충 짐작은 했었어야죠. 샌프란시스코에서 온 검사가 왜 우리 파일을 뒤지는지 궁금했다면 담당 건수 평가라고? 정말 웃기지도 않아요. 댄스는 끓어오르는 분을 애써 삭였다. 그들은 십자가가 발견된 지점으로 다가갔다. 십자가는 첫 번째 것과 비슷했다. 부러뜨린 나뭇가지를 철사로 묶어 만든 십자가에는 오늘 날짜가 적힌 판지 원판이 걸려 있었다. 그 밑에는 빨간 장미 한 다발이 놓여 있었다. 댄스는 궁금했다. 이번엔 누구 차례지? 앞으로 열 명이나 더 남았는데. 두 번째 십자가가 발견된 곳은 물에서 일 점 육 킬로미터 떨어진 인적 끊긴 포장도로였다. 이 길이 육십팔 번 고속도로로 통하는 지름길이라는 사실을 아는 이는 많지 않았다.
역설적이게도 이 길은 칠턴이 블로그에서 문제 삼았던 새 고속도로로 통했다. 십자가 옆 샛길에 목격자가 서 있었다. 사십 대로 보이는 회사원이었다. 댄스는 부동산 중개인이나 보험 중개인일 거라고 생각했다. 그는 통통했고 파란색 와이셔츠로 덮인 배가 꽉 조인 허리띠 위로 불룩 튀어나와 있었다. 머리는 벗겨지는 중이었고 이마와 드러난 정수리에는 기미가 났다. 그의 옆에는 낡은 혼다 어코드가 세워져 있었다. 이쪽은 켄 피스터 씨. 댄스는 그와 악수를 나누었다. 부보안관은 현장을 지휘해야 한다며 자리를 피해 주었다. 무엇을 보셨는지 말씀해 주세요, 피스터 씨. 트래비스, 트래비스 브리, 브리검. 확실합니까? 피스터가 고개를 끄덕였다. 삼십 분 전에 점심을 먹으면서 인터넷을 하다가 그 아이 사진을 봤습니다. 그래서 똑똑히 알아볼 수 있었죠. 정확히 뭘 보셨습니까? 가능하시면 시간도 알려주시고요. 오전 열한 시쯤이었어요. 카멜에서 미팅 약속이 있었거든요. 전 올스테이트 보험회사에 다닙니다. 피스터가 자랑스럽 말했다. 역시 예상대로군. 댄스는 생각했다. 전 열 시 사십 분에 나와 몬터레이로 향했습니다. 이 길이 지름길이라 여길 지나가게 됐죠. 새 고속도로가 개통되면 얼마나 더 편해지겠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뭐 아무튼 급하게 전화를 걸 일이 생겨서 저기 옆길에 차를 잠시 세웠어요. 그가 환한 미소를 지었다. 전 무슨 일이 있어도 운전 중에 통화를 하지 않습니다. 제 철칙이죠. 댄스는 한쪽 눈썹을 추켜 세웠다. 계속하라는 신호였다. 앞 유리를 내다보니 트래비스가 갓길을 따라 걸어가는 모습이 눈에 들어오더군요. 저쪽에서 말입니다. 그 애는 절 보지 못했어요. 발을 질질 끌면서 걸었는데 혼잣말을 하는 것 같더군요. 뭘 입고 있던가요? 요즘 아이들이 즐겨 입는 후드 트레이닝복이었어요. 아, 후드. 무슨 색이었죠? 그건 기억나지 않습니다. 재킷이 있었나요? 바지는 무슨 색이었습니까? 죄송합니다. 제가 주의 깊게 본 게 아니라서요. 그 순간에는 그 아이가 누구인지 몰랐어요. 도로변 십자가에 대해서도 몰랐었고요. 그냥 한눈에도 어딘지 모르게 이상하고 섬뜩한 기분이 들더군요. 그 아이는 십자가를 들고 있었고 죽은 동물로 보이는 것도 들고 있었어요. 동물이라고요? 네, 다람쥐인지 마멋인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목을 떼어놓았더군요. 그가 손가락으로 자신의 목을 긋는 척했다. 그 댄스는 어떤 형태의 동물 학대도 용납하지 않는 사람이었다. 하지만 상황이 상황인지라 흥분된 마음을 애써 진정시켰다. 막 죽인 것 같았나요? 그런 것 같진 않았습니다. 피가 흐르거나 하진 않았거든요. 그렇군요. 그 다음엔 어떻게 됐습니까?
그 아이가 좌우를 살피다가 갑자기 배낭을 열고. 배낭을 메고 있었나요? 무슨 색이었습니까? 음, 검은색이었던 것 같아요. 아무튼 배낭에서 작은 삽을 꺼내더군요. 그 외에 캠핑 갈 때 챙겨가는 삽 있지 않습니까? 그걸 펴서 땅을 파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들고 있던 십자가를 꽂았어요. 그런 다음엔 아주 이상한 일이 있었습니다. 무슨 의식 같은 거였는데 주문 같은 걸 외면서 십자가를 세 바퀴 돌더군요. 주문을요? 네, 뭔가를 연신 중얼거렸습니다. 물론 차 안에선 무슨 소리인지 들을 수 없었지만요. 그런 다음에는요? 다람쥐를 집어들고 십자가를 다섯 바퀴 돌았어요. 제가 일일이 세어봤어요. 세 바퀴, 그리고 다섯 바퀴. 어쩌면 그건 메시지였는지도 몰라요. 힌트 말입니다. 나중에 누군가가 해석해야겠지만. 다빈치 코드 이후 목격자들에게는 단순한 목격담을 굳이 불필요한 해석을 곁들여 장황하게 만드는 경향이 생겼다. 그저 본대로만 들려주면 되는 것을. 그 아이가 다시 배낭을 열더니 안에서 돌과 칼을 꺼냈습니다. 그러더니 칼날을 돌에 갈기 시작했죠. 그런 다음엔 그 칼을 다람쥐 위로 번쩍 쳐들었어요. 그 애가 다람쥐를 갈갈이 찢어놓을 거라 생각했어요. 하지만 그런 일은 없었습니다. 다시 주문을 읊더니 양피지 같은 노란색 종이로 다람쥐를 조심스레 싸서 배낭에 넣더군요. 마지막으로 주문을 한 번 더 읊고 나서는 왔던 길로 되돌아갔습니다. 큰 짐승처럼 성큼성큼 걸어서 말이죠. 그래서 선생님께서는 어떻게 하셨습니까? 전 약속된 미팅을 마치고 사무실로 돌아갔습니다. 인터넷을 훑다가 뉴스에 그 아이가 나온 걸 보고 깜짝 놀랐죠. 그래서 곧장 경찰에 신고했어요. 댄스가 손짓해 마이클 오닐을 불렀다. 마이클, 아주 흥미롭네요. 피스터 씨가 큰 도움이 돼주셨어요. 오닐이 그에게 가볍게 목례했다. 죄송하지만 오닐 부보안관님께 아까 보신 걸 들려주시겠습니까? 물론입니다. 피스터는 전화를 걸기 위해 갓길에 차를 세웠던 일부터 들려주기 시작했다. 그 아이는 죽은 동물을 쥐로, 쥐고 있었습니다. 다람쥐 같은 거였죠. 그앤 빈손으로 세 바퀴를 돈 후 십자가를 꽂고 나서 또다시 다섯 바퀴를 돌았어요. 주문 같은 걸 읊으면서 말이죠. 아주 이상했어요. 다른 나라 말 같기도 했고요. 그 다음에는요. 다람쥐를 양피지로 잘 싸서 그 위로 칼을 번쩍 쳐들었습니다. 이번에도 알아들을 수 없는 주문을 읊었고요. 그리고 나서 왔던 길로 돌아갔습니다. 흥미롭군요. 자네 말대로군, 캐트린. 오닐이 말했다. 댄스가 옅은 분홍색 테 안, 안경을 벗어 렌즈를 닦았다. 그리고 새까만 테 안경을 꺼내 얼굴에 걸쳤다. 오닐은 그녀가 맹수 안경으로 바꿔 쓰는 것을 보고 뒤로 살짝 물러났다. 댄스는 피스터의 앞으로 바짝 다가가섰다. 피스터는 살짝 불편한 기색을 보였다. 피스터는 위압을 느끼고 있었고 댄스는 그의 반응을 유심히 살폈다.
좋아. 자, 켄. 당신이 거짓말을 하고 있다는 걸 알아요. 이젠 진실을 들려줘요. 거짓말이라고요? 그래요. 피스터는 노련했지만 특정한 말과 행동이 조금 수상했다. 댄스의 첫 의심은 내용 기반 분석에서 비롯된 것이었다. 중요한 건 답변 태도가 아니라 답변 내용이었다. 피스터의 답변에서는 진실이라 믿기 힘든 부분이 여럿 있었다. 그는 트래비스를 몰랐고 도로변 십자가 사건에 대해서도 아는 바가 없었다고 했다. 매일 인터넷으로 뉴스를 확인하는 사람이 그걸 모를 수는 없었다. 트래비스가 후드를 입고 있었다는 진술도 그렇다. 이미 칠턴 리포트에 많이 올라온 내용이었다. 후드는 기억하지만 그 색은 모르겠다는 답변도 수색, 수상했다. 일반적으로 옷의 색조는 색의 종류보다 기억하기 쉬운 것이다. 또한 피스터는 자주 머뭇거리는 모습을 보였다. 그럴듯한 거짓말을 떠올릴 때 공통적으로 보이는 반응이었다. 그뿐 아니라 그는 수차례 일러스트레이터 제스처를 보였다. 손가락으로 목을 긋는 시늉. 사람들은 거짓말을 할 때 잠재의식적으로 그런 제스처를 사용한다. 의심이 생긴 댄스는 거짓말인지 확인하기 위해 시험을 했었다. 같은 답변을 몇 번 반복해 들으면 상대의 얘기가 거짓말인지 확인할 수 있다. 진실을 얘기하는 이들은 답변 내용을 살짝 수정하거나 처음에 잊고 있었던 내용을 기억해내기도 한다. 하지만 사건들의 발생 순서만큼은 답변을 거듭해도 바뀌지 않는다. 반면에 거짓말쟁이들은 발생 순서를 쉽게 혼동한다. 아무래도 허구의 이야기이다 보니까. 피스터가 오닐에게 같은 진술을 들려주었을 때 바로 그런 일이 있었다. 트래비스가 십자가를 꽂는 부분에서. 진실인 경우 첫 번째와 두 번째 진술 내용은 거의 모순되지 않는다. 첫 번째 진술에서 트래비스는, 아, 피스터는 트래비스가 뭔가를 중얼대는 모습만 보았을 뿐 직접 듣지는 못했다고 했다. 하지만 두 번째 진술에서는 알아들을 수 없는 이상한 주문이라고 했다. 자신이 그 소리를 똑똑히 들었다는 뜻이었다. 댄스는 피스터가 거짓말을 하고 있다고 결론지었다. 평소 같았으면 훨씬 교묘한 방법으로 신문을 이어나갔을 것이다. 목격자를 함정에 빠뜨려 놓고 진실을 뽑아내는 방법. 하지만 피스터는 타고난 사기꾼이었다. 그의 교활한 태도를 보니 진실을 파헤치려면 오랫동안 강도 높은 신문을 해야만 할 것 같았다. 문제는 댄스에게 그럴 시간이 없다는 사실이었다. 오늘 날짜가 적힌 두 번째 십자가. 트래비스는 지금 이 순간에도 다음 표적을 노리고 있을 것이다. 켄, 당신은 감옥에 가게 될지도 몰라요. 네? 그게 무슨... 댄스는 더블팀 작전을 원했다. 그녀가 오닐을 쳐다보자 그가 말했다. 진실을 털어놓지 않으면 체포될 수도 있습니다. 아, 맙소사 제발. 피스터에게서는 여전히 진실이 나오지 않았다. 난 거짓말을 하지 않았어요. 정말이에요. 내가 한 모든 얘기는 다 사실입니다.
댄스는 그를 믿지 않았다. 어째서 죄 지은 사람들은 하나같이 전부 자신들이 똑똑하다고 생각하는 걸까? 그녀가 물었다. 진술 내용 그대로를 목격한 게 사실입니까? 그건 아닙니다. 하지만 다 사실입니다. 다 안다고요. 어떻게 안다는 거죠? 댄스가 물었다. 트래비스가 그러는 걸 봤다는 사람의 글을 읽었습니다. 블로그에서요. 칠턴 리포트. 댄스의 눈이 오닐에게로 돌아갔다. 오닐의 표정은 그녀의 것과 다르지 않았다. 왜 거짓말을 했습니까? 사람들에게 위험을 경고하고 싶었습니다. 사이코가 설쳐대고 있으니까 조심하라고 경고하고 싶었어요. 특히 아이들이 있는 집에선 더 귀담아 들어야 해요. 우리 아이들을 지켜야 합니다. 댄스는 그의 손짓에 주목했다. 그의 목은 살짝 맨 상태였다. 그녀는 피스터의 매너리즘을 완전히 꿰뚫어 보았다. 켄, 지금 장난할 시간 없어요. 오닐이 수갑을 뽑아들었다. 사실 요즘 사업이 잘 안 되고 있습니다. 빚 독촉도 심해졌고요. 그래서... 피스터가 한숨을 내쉬었다. 그래서 영웅이 돼보려고 했던 겁니까? 언론의 주목을 받고 싶어서? 오닐은 넌더리를 내며 오십 미터쯤 떨어진 저지선 밖에 모여있는 뉴스팀을 바라보았다. 피스터가 항변을 위해 입을 열었다가 이내 두 손을 떨어뜨렸다. 그렇습니다. 죄송합니다. 오닐이 수첩을 꺼내 무언가를 적어내려갔다. 검사와 얘기를 해봐야겠습니다. 아, 제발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트래비스를 보지 못했다는 거죠? 그저 트래비스가 놓고 간 십자가만 발견했을 뿐이고. 네, 그렇습니다. 그걸 보는 순간 그 자식일 거라고 확신했습니다. 왜 몇 시간 기다렸다 신고한 겁니까? 난, 난 두려웠어요. 그 자식이 주변 어딘가에 남아서 기다리고 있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했어요. 재물의식 어쩌고 하면서 거짓말을 늘어놓으면 수사에 엄청난 차질이 빚어질 거란 생각은 안 해봤습니까? 당신들이 다 알고 있는 줄 알았어요. 이미 블로그에 올라온 글이지 않습니까? 다들 그걸 사실로 받아들이는 분위기던데. 댄스는 애써 분을 삭였다. 좋습니다, 켄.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보죠. 알겠습니다. 정말 미팅이 있었습니까? 네. 그제야 상황 파악이 됐는지 피스터는 고분고분한 태도를 보이기 시작했다. 피신문자의 감정적 반응의 마지막 단계. 하마터면 댄스는 웃음을 터뜨릴 뻔했다. 어느새 피스터는 진정한 협조자의 전형이 돼 있었다. 어떻게 된 일인지 상세히 들려줘요. 그러죠. 고속도로를 타고 차를 몰다가 저기 옆길로, 옆길에 잠깐 멈췄습니다.
저기서 방향을 틀었을 때만 해도 십자가가 없었어요. 잠시 통화를 하고 교차로에서 다가오는 차가 지나가기를 기다리며 좌우를 살피는데 갑자기 저게 눈에 들어오지 뭡니까? 그가 발로 십자가를 가리켰다. 트래비스는 보지 못했어요. 후드 어쩌고 했던 말은 다 블로그에서 본 내용이었습니다. 어쨌든 전 갓길에서 아무도 보지 못했어요. 그 아이는 보나마나 숲에서 튀어나왔을 겁니다. 그리고 전 그 의미를 알고 있어요. 십자가 말입니다. 그래서 덜컥 겁이 났던 거죠. 킬러가 바로 눈앞에 있었다니. 피스터가 씁쓸한 미소를 지어 보였다. 황급히 문부터 걸어 잠갔습니다. 지금껏 어떤 일에도 용기를 내본 적이 없어요. 자원에서 소방관으로 일하셨던 아버지와는 딴판이죠. 캐트린 댄스에게는 익숙한 상황이었다. 신문과 인터뷰에서 가장 중요한 건 상대의 말을 주의 깊게 들어주는 것이다. 개인적 판단은 금물이고 무조건 집중해야 한다. 댄스는 이런 기술을 매일 연마했다. 그래서인지 목격자와 용의자들 대부분은 그녀를 심리치료사 대하듯 했다. 불쌍한 켄 피스터 역시 순순히 자백을 해버리고 말았다. 하지만 그의 문제를 해결해주는 일은 댄스의 임무가 아니었다. 다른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야 할 것이다. 오닐은 숲쪽을 바라보았다. 경관들은 피스터의 거짓 진술에 따라 갓길을 분주히 살피고 있었다. 숲을 수색해봐야겠어. 오닐이 피스터를 돌아보았다. 이미 많이 늦었겠지만. 그가 경관 몇몇을 이끌고 숲을 수색하기 위해 길을 건너갔다. 아까 다가오는 차를 기다렸다고 했죠? 그 차 운전자가 뭔가를 보지 못했을까요? 글쎄요. 트래비스가 저곳을 서성이고 있었다면 지나치면서 봤겠죠. 혹시 그 차의 번호판을 봐두진 않았습니까? 어떤 차였죠? 밴인지 트럭인지 아무튼 짙은 색이었습니다. 관공서 차량 같더군요. 관공서? 네, 뒤에 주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정확히 어떤 기관이었나요? 그건 모르겠어요. 정말입니다. 그 정보가 어느 정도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았다. 모든 캘리포니아 관공서에 연락해 그 시간에 그 지역을 지난 차량이 있었는지 확인해 볼 필요가 있었다. 좋습니다. 그제야 피스터가 안도했다. 좋아요. 이젠 가도 좋습니다, 켄. 하지만 잊지 말아요. 우리가 당신을 완전히 용서한 건 아닙니다. 네, 압니다. 압니다. 아깐 정말 죄송했습니다. 정말 수사에 차질을 빚으려고 그랬던 건 아니에요. 피스터가 허둥대며 차로 돌아갔다. 댄스도 길을 건너 숲을 수색 중인 오닐을 뒤따랐다. 한심한 회사원은 무기력한 모습으로 낡은 차에 오르고 있었다. 이미 블로그에 올라온 글이지 않습니까? 다들 그걸 사실로 받아들이고 있던 분위기던데요.
그녀는 죽고 싶었다. 켈리 모건은 자신의 바람이 이루어지기를 소리 없이 빌었다. 매캐한 연기에 질식하기 직전이었다. 시야는 흐려졌고 폐가 따끔거렸다. 눈과 코는 뜨겁게 달아올랐다. 고통. 하지만 그보다 더 소름 끼치는 것은 자신에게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에 대한 깨달음이었다. 화학물질이 자신의 피부와 얼굴을 얼마나 망쳐놓았을지. 켈리의 머릿속은 흐릿해졌다. 트래비스에게 질질 끌려 계단을 내려온 기억도 없었다. 그녀가 의식을 회복한 곳은 지하실에 있는 아버지의 포도주 저장실이었다. 그녀는 그곳 파이프에 쇠사슬로 묶여 있었다. 입에는 테이프가 붙여졌고 트래비스에게 졸린 목은 욱신거렸다. 트래비스가 바닥에 뿌려놓은 약품 때문에 호흡이 쉽지 않았다. 눈과 코와 콧구멍이 타들어가는 기분이었다. 숨이 막힌다. 트래비스는, 아, 켈리는 비명을 지르고 싶었다. 하지만 얼굴을 덮은 테이프 탓에 그조차도 쉽지 않았다. 들어줄 사람도 없겠지만 가족은 늦게까지 돌아오지 않을 것이다. 켈리는 구리 파이프를 힘껏 차보았지만 헛수고였다. 파이프는 꿈쩍도 하지 않았다. 날 죽여줘! 켈리는 트래비스 브리검의 작전을 알고 있었다. 원했다면 그는 진작 자기 목을 졸라 죽일 수도 있었을 것이다. 몇 분 걸리지도 않는 쉬운 일이니까. 아니면 총으로 쏴 죽일 수도 있었다. 하지만 그에게 그 정도로는 부족했다. 못난이 변태는 켈리의 얼굴을 망쳐놓은 것으로 복수하고 있었다. 유독가스는 켈리의 속눈썹과 눈썹을 먹어치우고 매끄러운 피부를 망쳐놓을 것이다. 어쩌면 머리까지 빠지게 만들지도 몰랐다. 트래비스는 그녀가 죽는 것을 원하지 않았다. 그저 켈리를 괴물로 만들어 놓고 싶을 뿐이었다. 괴짜, 망가진 얼굴, 못난이 변태. 트래비스는 켈리를 자신처럼 만들고 싶어 했다. 날 죽여줘, 트래비스. 왜 그냥 날 죽이지 않는 거지? 켈리는 가면을 떠올렸다. 그래서 그것을 나무에 걸어놓았던 것이다. 화학물질이 그녀의 얼굴을 그렇게 만들어 놓을 거라는 메시지. 켈리의 고개와 팔이 축 늘어졌다. 기운 빠진 몸을 벽에 기댔다. 난 정말 죽고 싶어. 그녀는 심호흡을 시작했다. 숨을 들이쉴 때마다 콧속이 따끔거렸다. 시야는 계속 흐려져만 갔다. 통증과 생각, 숨막힘, 따끔거리는 눈, 그리고 눈물. 모든 게 서서히 사그라지고 있었다. 조금씩 어둑해져가는 빛. 깊이, 더 깊이 들이쉬어. 독을 들이쉬란 말이야. 그래, 됐어. 바로 이거야. 고마워. 통증이 사라지면서 걱정도 함께 사그라졌다. 의식이 사라진 곳으로 따뜻한 안도감이 스며들어왔다. 칠흑 같은 어둠이 내려앉기 직전 마지막으로 켈리의 뇌리를 스친 것은 더 이상 공포에 떨며 괴로워할 일은 없을 거라는 확신이었다.
댄스는 도로변 십자가 옆에 서서 꽃다발을 내려다 보고 있었다. 갑자기 울린 휴대폰 벨소리에 그녀는 움찔했다. 이제는 아이들 만화 주제곡이 아니라 기본 벨소리였다. 그녀는 발신자를 확인했다. 티제이, 보스, 두 번째 십자가가 발견됐다고요? 방금 소식 들었습니다. 그래, 오늘 날짜가 적혀있어. 맙소사, 오늘이에요? 그래, 뭐 찾은 거 있어? 지금 베이글 익스프레스에 와 있습니다. 아주 이상해요. 트래비스에 대해 뭔가를 아는 사람이 없어요. 그냥 제 시간에 맞춰 모습을 나타내기만 했을 뿐이랍니다. 동료들과 어울리지도 않았고 말도 없었다네요. 여기서 일하는 한 녀석과 가끔 온라인 게임에 대해 얘기를 나누기도 했답니다. 하지만 딱 거기까지예요. 여긴 그의 행방을 알만한 사람이 없어요. 아, 그리고 여기 사장이 그러는데 그렇지 않아도 트래비스를 자르려고 벌러왔다는군요. 블로그에 글이 올라온 후로 협박도 몇 번 받았답니다. 매출도 많이 줄었고요. 손님들이 출입을 꺼려 한다나요? 좋아, 사무실로 돌아와. 오늘 오전에 이 지역으로 차를 보낸 주의 모든 기관에 연락해봐야겠어. 차의 모델과 번호는 모르지만 짙은 색이었다니 그쪽으로 방향을 맞춰보면 될 것 같아. 그녀는 피스터가 목격한 내용을 들려주었다. 공원관리부, 칼트랜스, 수산부, 환경부 하나도 빠뜨리지 말고 알아봐줘. 그리고 트래비스에게 휴대폰이 있는지도 알아보고 있다면 통신회사가 어디인지 알아내. 추적이 가능한지도 알아보고. 진작 했어야 하는 일인데. 그들은 전화를 끊었다. 댄스는 곧장 어머니에게 전화를 걸었다. 응답이 없었다. 이번에는 아버지에게 전화를 걸어보았다. 아버지는 두 번째 신호음이 흐른 다음 응답했다. 엄마는 괜찮으세요? 그래, 지금 집에 있다. 그런데 빨리 짐을 싸야 할 것 같아. 병원에서 시위하는 사람들 있지? 그들이 우리가 사는 곳을 알아버렸어. 지금 밖에서 피켓을 들고 진을 치고 있다. 스튜어트가 말했다. 세상에! 댄스는 화가 치밀어 올랐다. 그가 씁쓸하게 말했다. 이웃들이 출근하면서 우리 살인마라 부르는 시위대를 보면 얼마나 놀랄까. 이런 포스터도 있더구나. 죽음의 댄스. 정말 기발하지 않니? 아, 아빠. 또 누군가는 현관문에 예수 포스터를 붙여놨더라. 십자가에 못 박히는 그림인데 그 일도 네 엄마 탓으로 돌리고 있는 모양이야. 증인 보호를 위해 이용하는 모텔에 익명으로 방을 잡아드릴 수 있어요. 조지 쉬디가 이미 가명으로 방을 잡아줬어. 네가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네 엄마는 애들부터 보고 싶어해. 경찰이 병원에 들어닥쳤을 때 충격을 받았을지도 모르니까. 그게 좋겠네요. 마틴에게 맡겨놨어요. 제가 애들을 거기로 데려갈게요. 언제 체크인 하실 거죠? 이십 분쯤 후에. 스튜어트가 딸에게 주소를 알려주었다. 엄마랑 얘기 좀 해도 되나요? 지금 통화 중이시다, 베찌랑. 애들 데려올 때 얘기할 기회가 있을 거야. 쉬디도 의논할 게 있다고 온다고 했어.
그들은 전화를 끊었다. 오닐이 숲에서 걸어나왔다. 뭐 찾으셨나요? 발자국이 남아있긴 한데 큰 도움은 안 될 것 같아. 회색 섬유 조직도 발견했어. 우리가 채취했던 거랑 비슷해. 갈색 종이 조각도 떨어져 있더군. 베이글에서 나온 것 같은 귀리 조각도 보였고. 피터가 가져갔으니 곧 분석해서 결과를 알려올 거야. 음, 나름 성과군요. 하지만 지금 가장 시급한 건 트래비스의 행방을 밝혀내는 일이에요. 그리고 또 다른 질문. 다음 표적은 과연 누구인지. 댄스가 존 볼링에게 전화를 걸기 위해 휴대폰을 들었을 때 마침 벨이 울렸다. 존! 그녀가 응답했다. 볼링의 용건을 묵묵히 듣고 있던 댄스의 얼굴에는 미소가 빠르게 사라졌다.